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년 넘게 비뇨기과 전문의로 일해온 임나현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건 제 진료실에서 매일 목격하는 일인데 정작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내용이거든요. 지난주에 오십팔 세 남성 환자분이 제 진료실에 오셨어요. 그분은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지도 못하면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 요즘 남자답지 못한 것 같아요. 그 말 한마디에 담긴 무게감을 저는 너무나 잘 압니다. 삼십 년간 이런 환자분들을 수없이 만나왔거든요. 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 받으신 적 있으세요? 배우자와의 관계가 예전만 못하다고 느끼시나요? 거울을 보는 게 두려워지셨나요? 이건 단순히 나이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만의 문제도 아니에요. 칠십 퍼센트 이상의 오십 대 이상 남성분들이 이 문제를 겪고 계십니다. 하지만 아무도 말하지 않죠. 병원에 오시는 분들도 이 이야기를 꺼내기까지 평균 이 년이 걸립니다. 이 년이요. 그동안 얼마나 많은 고통을 혼자 감내하셨을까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천연 오일을 사용하는 겁니다. 특히 흑종자 오일, 우리말로 Black Seed Oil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정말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정확히 어떻게 사용하는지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메모하실 준비 되셨나요? 먼저 필요한 재료입니다. 흑종자 오일, 영어로는 Black Seed Oil 또는 Nigella Sativa Oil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희석용으로 코코넛 오일이나 호호바 오일이 필요해요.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흑종자 오일은 인터넷 쇼핑몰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 쇼핑이나 쿠팡에서 Black Seed Oil 또는 흑종자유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보통 삼십 밀리리터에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하는데요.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추천하는 브랜드는 라이프앤톡이나 뉴트리원 제품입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흑종자 오일 삼 방울과 코코넛 오일 일 티스푼을 섞습니다. 작은 그릇이나 손바닥에 섞으시면 돼요. 왜 희석해야 하냐고요? 흑종자 오일이 너무 강해서 그대로 바르면 피부 자극이 있을 수 있거든요. 두 번째, 샤워 후 완전히 물기를 닦은 상태에서 사용하세요. 피부가 깨끗하고 모공이 열려 있을 때 흡수가 훨씬 잘 됩니다. 세 번째, 사타구니 부위, 특히 서혜부라고 하는 허벅지와 아랫배가 만나는 부분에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발라주세요. 너무 세게 문지를 필요 없습니다. 오 분 정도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하루에 두 번 아침 샤워 후와 자기 전에 사용하세요. 일주일만 꾸준히 해보세요. 제가 삼십 년간 임상에서 확인한 결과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분들이 일주일 내에 변화를 느끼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왜 효과가 있는지 궁금하시죠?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흑종자 오일에는 티모퀴논이라는 강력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조직을 재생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특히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자연스럽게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천십구 년 이란의 마슈하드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흑종자 오일을 삼 개월간 복용한 남성들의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복용도 효과가 있는데 직접 바르면 그 부위에 더 집중적으로 작용하는 거죠. 또한 흑종자 오일은 항염 효과가 뛰어납니다. 사타구니 부위의 림프절과 혈관 건강을 개선시켜서 전반적인 순환을 좋게 만듭니다. 자, 여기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오십팔 세 환자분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그분은 처음 오셨을 때 정말 기가 죽어 계셨어요. 선생님, 저 이제 남자로서 끝난 것 같아요. 아내한테도 미안하고 저 자신이 한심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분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환자분, 끝난 게 아니에요. 그냥 잠시 잠들어 있는 거예요. 다시 깨울 방법만 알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흑종자 오일 방법을 알려드렸죠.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어요. 선생님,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그냥 비아그라 처방해 주시면 안 되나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약도 물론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약은 그때그때 해결책일 뿐이에요. 근본적인 체질 개선이 필요합니다. 이 방법을 먼저 이 주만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도 필요하시면 약을 드리겠습니다. 이 주 후 그분이 다시 오셨을 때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계셨어요. 선생님, 정말 놀랍습니다. 일주일쯤 지났을 때부터 뭔가 달라지는 게 느껴지더니 지금은 정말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저는 그분의 변화를 보면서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요. 단지 올바른 방법과 꾸준함이 필요할 뿐입니다. 여러분, 이제 좀 더 구체적인 팁을 드리겠습니다. 효과를 높이려면 생활 습관도 함께 개선하셔야 합니다. 첫째, 금연하세요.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켜서 혈액순환을 방해합니다. 둘째, 음주를 줄이세요. 특히 소주나 맥주 같은 술은 호르몬 균형을 깨뜨립니다. 셋째, 규칙적인 운동을 하세요. 하루 삼십 분 빠르게 걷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식단도 중요합니다. 아연이 풍부한 음식을 드세요. 굴, 호박씨, 시금치 같은 것들이 좋습니다. 그리고 마늘과 양파도 자주 드세요. 이것들은 혈액순환을 돕고 테스토스테론 생성을 촉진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필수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증가시켜서 남성 호르몬을 감소시킵니다. 하루에 십 분이라도 명상이나 심호흡을 하세요. 그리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테스토스테론의 대부분은 수면 중에 생성됩니다. 최소 칠 시간은 주무셔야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들에 답해드리겠습니다. 선생님, 부작용은 없나요? 흑종자 오일은 천연 성분이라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처음에 작은 부위에 테스트해보세요. 만약 붉어지거나 가려우면 사용을 중단하시고 병원에 오세요. 얼마나 오래 사용해야 하나요?
처음 이 주는 매일 두 번 사용하세요. 그 다음부터는 하루 한 번으로 줄이셔도 됩니다. 효과를 유지하려면 최소 삼 개월은 꾸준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른 오일도 효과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호박씨 오일, 로즈마리 오일, 페퍼민트 오일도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제 삼십 년 임상 경험상 흑종자 오일이 가장 효과적이었습니다. 비용은 얼마나 드나요? 흑종자 오일 한 병에 약 삼만 원, 코코넛 오일 한 병에 약 일만 원 정도면 됩니다. 이걸로 이 개월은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어요. 한 달에 이만 원도 안 되는 비용으로 삶의 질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열심히 이 방법을 알려드리는지 아세요? 삼십 년간 비뇨기과 전문의로 일하면서 저는 너무나 많은 남성분들이 고통받는 걸 봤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문제 때문에 우울증에 걸리시기도 하고 부부관계가 파탄나기도 하고 심지어 자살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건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단지 올바른 정보와 방법을 모르셨을 뿐이에요. 제가 의대에서 배운 것, 삼십 년간 현장에서 경험한 것을 종합하면 이렇습니다. 우리 몸은 놀라운 자가 치유 능력이 있습니다. 약이나 수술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자연의 힘을 빌리는 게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흑종자 오일은 수천 년 전부터 사용되어 온 천연 치료제입니다. 이집트 파라오 시대부터 사용되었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죠. 예언자 무함마드도 흑종자는 죽음을 제외한 모든 병을 치료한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게 만병통치약은 아닙니다. 하지만 특히 남성 건강, 혈액순환, 호르몬 균형에는 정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지금 당장 인터넷 쇼핑몰에 접속해서 흑종자 오일을 주문하세요. 내일이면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오 분씩만 투자하세요. 단 일주일만요. 일주일 후에 여러분 스스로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망가지지 않고 하루아침에 회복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향으로 꾸준히 가면 반드시 좋아집니다. 오십팔 세 그 환자분은 이제 제 진료실에 정기 검진 때만 오십니다. 그리고 올 때마다 웃으면서 말씀하세요. 선생님, 아내가 요즘 저를 보는 눈빛이 달라졌어요. 신혼 때처럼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제가 의사가 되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육십 대, 칠십 대에도 충분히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삶을 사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주의사항 몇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만약 당뇨병이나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이 있으시다면 이 방법을 시작하기 전에 담당 주치의와 상담하세요. 특히 혈액희석제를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둘째, 만약 삼 주 이상 사용했는데도 전혀 효과가 없다면 병원에 오세요. 더 심각한 문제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셋째, 흑종자 오일은 반드시 식용 등급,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세요. 값싼 공업용 제품은 불순물이 섞여 있을 수 있습니다. 넷째, 보관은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하세요. 직사광선에 노출되면 효능이 떨어집니다. 여러분, 제가 삼십 년 넘게 의사로 일하면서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바로 예방이 치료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연의 힘을 무시하지 말라는 것이죠. 현대의학도 훌륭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수천 년간 검증된 자연요법이 더 안전하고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흑종자 오일은 그런 자연요법 중 하나입니다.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효과적으로 여러분의 남성 건강을 회복시켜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정말 운이 좋으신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정보를 모른 채 고통받고 계시거든요. 이제 여러분은 아십니다. 방법도 아시고 어디서 사야 하는지도 아시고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도 아십니다. 행동하실 차례입니다. 오늘 저녁, 아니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미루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 여러분의 자신감, 여러분의 행복한 부부 생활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 환자분들이 보여주신 것처럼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육십 대도, 칠십 대도, 심지어 팔십 대도 건강하고 활력 넘치게 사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를 믿고 한 번만 시도해보세요. 일주일이면 됩니다. 단 일주일만 꾸준히 해보세요. 그리고 변화를 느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성공 사례가 다른 분들에게 희망이 될 겁니다. 삼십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치료하면서 제가 확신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우리 몸은 적절한 도움만 주어진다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흑종자 오일은 바로 그 적절한 도움입니다. 여러분의 몸이 다시 젊어질 수 있도록, 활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돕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새로운 시작을 하세요. 거울을 보는 게 두렵지 않은, 배우자에게 당당한, 자신감 넘치는 그런 삶을 되찾으세요. 저 임나현 의사가 삼십 년 경력을 걸고 보증합니다. 이 방법은 효과가 있습니다. 수백 명의 제 환자분들이 증명해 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좋은 소식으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